애기씨, 만약에 너 홍수 나면 어떻게 할 거야? 너 살아남을 수 있어? 안녕하세요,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고양이가 주인공인 애니메이션 플로우, 장점이라고 하면 더빙이 없습니다. 고양이는 야옹 카피바라 <laughs> 고양이 친구들의 습성, 목소리, 생활 패턴까지 어떤 또 오류들이 많이 숨겨져 있을지 고양이 행동 전문가는 너무나 신이 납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까만 고양이네. 바로 알 수 있는 게 눈의 홍채 부분이 노란색입니다. 근데 고양이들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면 완벽한 노란 색깔을 띠지 못하고 약간 녹색 계열 색깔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친구는 최소 육 개월령 이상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유추할 수가 있겠습니다. 체구 자체를 봤을 때 한 삼 킬로그램 내외여서 이 정도 체격이 작을 거면 조금 암컷 고양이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한 번도 땅콩을 보여준 적이 없어. 성묘 암컷 고양이. 이름은 없나?
말이 안 나오니까 이름도 없지 않을까요?
우리가 이름 좀 붙여줄까요? 깜고. 어? 무슨 고양이들이 막 있네? 집이다! 여기가 약간 별장 같은 곳일 것 같은데 이 공간을 이동함에 있어서 거리낌이 하나도 없고 꼬리를 보시면 이렇게 U자예요. 이게 중립기어입니다. 중립기어. 호기심이 있고 긴장도가 높아지지 않았을 때 수평의 U자로 이렇게 꺾어진 꼬리 모양을 보이거든요. 제가 봐서는 이 장소가 생각보다 낯설지 않다. 한두 번 다녀본 길이 아니야. 아, 꾹꾹이 하는 거 봐. 제일 포근하고 살기 좋은 장소를 귀신같이 잘 찾는데 인간이 최근까지도 좀 살았을 수 있겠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원래 고양이를 좀 보살펴 주던 사람이 있었나? 근데 보면 막 나뭇가지 사이에 배도 걸려있고 인간들이 살았던 흔적만 있다? 집이 비게 된 거는 일 년 이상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 년 이상 됐으면 완전 폐허가 됐을 거라서 일 차로 좀 뭐가 왔나 보다. 홍수 같은 게.
근데 왜 인간만 없어졌죠?
아, 인간들이 이미 화성으로 가버렸나? 아, 근데 이것도 진짜 너무 현실 고증입니다. 세계관에 고양이가 한 마리밖에 없겠습니까? 여러 마리 고양이가 있겠지만 보호자가 없는 상황에서도 혼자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 개들은 역시 개들입니다. 같이 무리 이루고 다니면서 먹을 때 서로 뭐 자기가 먼저 먹겠다고 싸우고, 헉, 헉. 고양이들 사냥감 보고 앞에서 이 엉덩이 뚱실뚱실하는 거. 근데 장기간 날생선 섭취는 건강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뭐야? 걔가 봤어. 얼굴 순둥순둥해. 자, 여러분 아시죠? 개들은 누가 뛰면 무조건 쫓습니다. <laughs> 습성이 그래요. 고양이 입장에서 얼마나 겁나겠어. 지금 뛰면서도 귀가 완전 마징가 귀. 개랑 고양이랑 이렇게 평지길에서 달리기 하면 누가 이기냐?
개.
개가 이깁니다. 고양이들은 단거리는 빠르게 뛸 수 있지만 장거리에 좀 약해요. 개들은 그거에 비하면 좀 더 중거리까지도 잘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솔직하게 달려가서는 안 돼요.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가 줘야 부족하네, 이렇게 내려다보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긴장하고 겁이 나온 나머지 평지로 너무 달리는 모습이 보이네요. 우와! 하늘엔 막 새들 엄청 많이 날아다닌다.
그럼 새도 잡아먹어야겠다.
새도 잡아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죠. 근데 저 새들 이 날개 길이 펼친 거 보니까 대략 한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삼 킬로그램 친구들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집도 다 차오르고 몇십 미터 높이 석상도 지금 다 차오르고 있어요. 이거 잠겨 죽는 거 아니에요? 오, 뭐야, 고래가 고래가 갑자기 나타났어요. 바닥에 되게 웅크리고 귀를 접는 겁에 질린 모습을 너무나 잘 표현을 해줬네요. 오, 저 멀리서 다행히 배가 나타났습니다. 탔어, 탔어. 이제는 고양이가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습니다. 물이 점점 몸에 이제 잠겨 오기 때문에. 근데 저 배에 올라탄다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생존을 위해서 환경에 적응해야만 하는 그 순간이거든요. 왜냐면 맨날 다니던 곳을 떠나야 하고 물은 너무 싫어하는데 물의 한가운데 어딘가로 이동해야 되는 자기의 습성과 전혀 맞지 않은 순간. 하지만 더 이상 방법이 없는 마지막 순간, 새로운 선택으로 이 배에 올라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고양이가 야옹거릴 때 마지막 순간에 보니까 앞니가 네 개밖에 없어요. 앞니가 너무 많았던 애니메이션도 있었는데 여기서는 앞니를 두 개 없앴네요. 하... 하이 이야기도 아니고 지금 <laughs> 난리가 났네, 배. 첫 번째 원래 타고 있던 친구는 카피바라입니다. 카피바라. 물돼지라고도 하고요. 물가에 이제 주로 사는 설치류 중에 가장 큰 친구들이에요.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육십 킬로그램까지도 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카피바라 자체는 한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수준으로 너무 크지는 않은 친구인 것 같고요. 이 카피바라의 특징은 다른 동물들에 대해서 별로 거리낌이 없어요. 무리 생활을 워낙 하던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친화적입니다. 주로 사는 데가 남아메리카 쪽, 뭐 브라질이나 이런 쪽인데 왜 여기에 있지?
고양이와 카피바라가 처음 만났을 때 모습을 보시면 카피바라가 하는 행동이 상대방에게 겁을 주지 않을 제스처들을 하는지 볼 수가 있어요. 갑자기 그냥 앞에 가서 이렇게 벌렁 눕고 이런 행동을 보이잖아요. 천연덕스러운 수컷 고양이처럼 가서 flirting하는 모습. 아이, 저는 무해하고요. 그쪽이 마음에 들고요. 분명히 고양이는 긴장하겠지만 겁을 안 주는 표현을 한다고 하면 꽤나 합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뭐 리트리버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친화성이 좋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고양이들이 그런 친화성이 <laughs> 너무 좋은 상대방한테 그만해! 오지 마! 근데 오히려 대형견들하고 고양이들 중에 합사가 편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면 퍽퍽 맞아도 <laughs> 그런 타격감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합사가 오히려 잘 될 수도 있겠다. 생각보다 덩치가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좀 암컷 리트리버일 것 같고, 그리고 뭐 하는 행동을 봐서는 이 친구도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끽해야 두 살 이하. 네, 그래서 되게 활발한 친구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들 조금 더 친해지기에 좋은 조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우원숭이도 기본적으로는 좀 무리 생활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사회성이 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장난꾸러기만 아니면 고양이와 관계성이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 특징은 모계사회. 고양이랑 되게 비슷하죠. 서식지는 마다가스카르. 카피바라랑 여우 원숭이가 어떻게 만났지? 최소한 이 사는 지역이 한 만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 맞네, 맞네. 이 친구들이 다 모일 수 있으려면 반경 오십 킬로미터 이내에 엄청난 생추어리가 있었다. 그 생추어리에 다 살던 친구들. 그러니까 사회성이 더 좋구나. 여우꼬리 원숭이랑 고양이랑 합사를 한다면 저는 합사교육 좀 포기할 것 같아요. 걔는 이걸 수평 수직으로 해서 조금 공간 분리를 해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원숭이는 수직, 수평 다 이용해. 발도 써. 장난꾸러기잖아. 합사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다. 나는 좀 반댈세. 야, 근데 이 뱀잡이수리 이 친구랑 고양이랑 같이 있을 수가 있나? 아프리카 사바나 지역에서 발견이 되는 친구들이거든요. 날개 길이 다 펼치면 일 점 칠에서 한 이 미터 정도. 그리고 진짜로 뱀을 잘 잡아요. 긴 발로 뱀을 다 찍어 눌러가지고 one shot one kill. 조그만한 고양이들도 충분히 사냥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고양이가 쫄았구나.
아, 내가 고양이 입장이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근처에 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덜덜덜 떨려가지고 나도 모르게 하품 나오듯이 서로 정말 친해질 수 없을 것 같은 종들이지만 급박하게 흘러가는 상황에서 이런 관계까지도 도울 수 있다, 의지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극적 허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 조그마한 배에 모여서 흐름에 몸을 맡기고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이거 어떻게 될까 이거? 계속 갈 수 있나?
배에 방향을 바꾸는 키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조정을 하더라고요.
저는 고양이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전에 보호자가 배를 타고 산책을 한 번씩 나가보았던 고양이라고 하면 모방 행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집안 문을 이렇게 여는 것처럼 관찰하고 모방해서 할 수도 있겠다. 근데 고양이가 아닌 다른 친구들도 이걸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리트리버는 하긴 하는데 뱀잡이 수리새가 이거를 어려울 것 같은데, 카피바라도 좀 어렵지 않나?
고양이가 실제로 저렇게 사냥을 목적으로 잠수를 해서 물고기를 잡아 올릴 수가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잠수 사냥 능력이 고양이에게 있다면 제보 주십시오. 해외 토픽감입니다. 얕은 물에서 이렇게 탁 쳐가지고 사냥을 할 수는 있지만 물속에 들어가서 이걸 물어서 잡는다? 와우. 그러면 들어가서 숨을 참은 상태에서 사냥도 성공을 해야 되는데 거의 진화한 거지, 진화.
그러면 막 여차저차해서 잡았어요, 물고기를. 그거를 나눠주는 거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양보 가능해요?
가능하죠. 쥐 잡아오는 고양이 많잖아요. 뱀 잡아오고 자기 사냥감을 지키고 싶거나 보살피고 싶은 대상에 대해서 이 제공하는 거, 요거는 가능합니다. 완전 가능하죠. 동물들이 되게 다양하게 등장을 하는데 왜 하필이면 고양이 시선에서 이야기가 흘러갈까? 고양이는 워낙 혼자 있고 독립적이고 주변과 관계를 맺지 않는 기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상황의 변화에 의해서 사회적 무리를 이루게 되면서 전혀 모르고 있었던 외로움, 따뜻함 이런 것들을 알아나가는, 변화하는 모습을 좀 담고 싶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도 싫어해, 낯선 것들에 노출되는 것도 싫어해, 자기 영역지를 벗어나야 되는 것도 싫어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 모든 거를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면서 자기의 어떤 껍질을 깨 나가는, 진짜 이 정도면 저는 이제 고양이가 아닌 다른 어떤 엄청난 존재로 성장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좀 훌륭하게, 그러면서도 고양이가 가지고 있는 기본 몸짓 언어, 그리고 고양이가 표현하는 어떤 감정들 자연스럽게 같이 보여주니까 보는 재미가 두 배인 것 같습니다.
하긴 리트리버가 주인공이었으면 너무 위기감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리트리버도 개 무리가 있고 여우원숭이도 무리가 있잖아요. 뱀잡이수리도 떼지어 다니고, 만약에 이제 상황이 다 안정이 돼서 다 각자 자기 무리로 돌아가면 고양이는 외로움이나 두려움이나 이런 거를 혼자 살 때보다 더 느낄까요?
아, 되게 철학적인 질문이다. 근데 저는 느낄 거라고 봅니다. 애기씨는 원래 길에서 구조됐잖아요. 인간과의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을 때는 인간의 보호, 인간과의 애착관계 이런 것 자체가 별로 필요하지 않았던 친구였을 거예요. 근데 우리와 지내다가 어느 날 다시 혼자 살게 돼. 그러면 애기씨는 그 전에 길에서 혼자 독립해서 살던 시기와 지금이 똑같을 수 있을까요?
아니거든요.
의식주가 해결돼도.
보호자와의 고양이와의 관계성은 훨씬 더 끈끈하고 깊은 부분이 있어요. 고양이들은 자기 의식 좀 해결되면 나머지는 뭐 상관이 없다라고 보지만, 그거는 한 번도 이 보호자라는 개념을 경험해보지 않은 야생 고양이, 이미 우리가 이름을 붙여주고 의미를 부여해주고 이런 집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다시 똑같이 혼자 남게 됐을 때는 극심한 외로움, 극심한 우울증을 겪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 보호자가 사라지고 나서 막 식음전폐하는 친구들 꽤 많아요. 여기 주인공 고양이는 주변에 함께했던 이 친구들이 혹시라도 사라지게 됐을 때 되게 상실감을 크게 느낄 것 같습니다. 야, 매 눈으로 계속해서 영화를 봤지만 몸짓 언어, 고양이 소리, 표정 하나하나 이렇게 완벽하게 고증을 했을까? 앞니가 두 개 부족한 걸 빼고는 너무나 완벽했다. 우리 모두가 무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그 무리 속에서 배척당하기도 하고, 우리가 무리를 오히려 벗어나기도 하고, 그럼으로써 생기게 되는 새로운 또 곳에서 새로운 무리들과 다시 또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들 삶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대사가 없는 만큼 해석과 받아들이는 감정이 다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대감님들만의 플로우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애기씨, 애기씨 수영할 수 있어? 너 카피바라랑 살 수 있어?
애기씨는 카피바라 등에 타고 다닐 녀석이지.
<laughs>